콜럼버스의 역사적인 항해로 신대륙을 발견하면서 유럽은 대항해 시대를 맞이하게 돼요. 이 전까지 대서양이 세상의 끝이라고 믿었던 유럽인들은 이제 대서양 너머에는 신대륙이 존재하고 있음을 알게 되었고, 그곳에서 나오는 엄청난 양의 귀금속으로 막대한 부를 창출할 수 있었죠. 이렇게 귀금속을 노리고 신대륙과 인도 등 아시아와의 교역에 나서는 상인들이 늘어나면서 이 배들이 싣고 온 화물들을 노리고 습격하는 해적들이 미쳐 날뛰기 시작해요. 특히 17세기와 18세기는 해적들의 전성시대로 유럽 각국은 이들을 소탕하는데 골머리를 앓았어요. 해적들이 기승을 부릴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주 무대인 대서양, 특히 카리브해 일대가 유럽 각국의 힘이 미치지 않는 권력의 공백 상태였기 때문이에요. 대항해 시대 초기 유럽 각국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해적들은 견제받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약탈하면서 대서양을 돌아다녔죠. 오늘은 이 카리브해 해적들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들이 왜 해적이 될 수밖에 없었는지, 과연 해적들이 처음부터 해적들이었는지, 영화 속 해적 이미지는 어떻게 만들어진 것인지 오늘 한번 영상에 다 담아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해적들은 왜 해적이 되었을까요? 해상이 처음부터 어둠의 길에 발을 들여놓는 사람은 드물어요. 해적들도 처음에는 일반 상선의 선원이었죠. 그들이 해적이 된 이유는 대항해 시대 당시 선원들의 생활상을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당시 뱃사람이라는 직업은 3D 중에서도 3D에 속하는 직종이었어요. 오늘날에도 원양어선 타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당시 배를 탄다는 건 힘든 걸 떠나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위험한 일이었죠. 때문에 대항해 시대 내내 선박업자들은 만성적인 선원 부족에 시달려야 했어요. 그러다 보니 선원이 되는 사람은 부랑자나 빚에 쪼들려서 어쩔 수 없이 팔려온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들은 결코 질 좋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없었죠. 사실상 납치나 다름없는 수법을 이용해서 선원들을 모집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자의반 타의반으로 선원이 된 이들의 바다 생활은 감금 생활과도 같았어요. 오늘날 한강 유람선 정도의 크기의 배에 그나마 있는 공간도 가득가득 채워진 화물과 바닥짐으로 제대로 움직이기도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이렇게 비좁은 공간에서 생활하는 선원들은 강압적인 권위와 기율 아래에서 엄격하게 통제된 생활을 해야 했어요. 뿐만 아니라 식량과 물 부족으로 인해 늘 고통받고 비타민C 부족으로 인한 괴혈병으로 건강까지 위협받았죠. 이런 상황에서 선원들이 순한 양처럼 선장과 간부의 말을 고분고분 따랐을 리가 없겠죠? 가혹한 억압과 폭력에 대응하여 선원들은 집단행동을 하곤 했어요. 그들은 태업, 반란, 집단 탈주 등의 방식으로 저항했죠. 해상세계에서의 가장 밑바닥에 있던 선원들은 열악한 환경에 대한 저항의 문화를 점차 만들어갔어요. 그런 저항의 문화가 점차 체제 자체에 대한 저항으로 이어지고 그것이 집단을 이뤄 바로 해적이 된 거죠. 초기의 해적은 부정적인 이미지를 띠지 않았어요. 오히려 국가의 영웅이라고 추앙받았죠. 초기 해적 중 가장 유명한 해적을 뽑으라면 영국의 프랜시스 드레이크를 뽑을 수 있어요. 그의 업적 중 가장 유명한 것이 1579년 스페인의 갤리온선인 카카푸에고를 납포해 그 재물을 빼앗은 일이었죠. 드레이크가 이끌던 골든 하이드호의 선원들은 카카푸에호의 화물을 옮겨 싣는 데만 꼬박 나흘이 걸렸다고 해요. 이 당시 그가 약탈한 물건을 보면 13톤의 은화, 8톤의 금괴, 그 외에 진주와 보석들이 가득 든 상자였죠. 이런 해적 활동의 공로로 영국의 엘리자베스 1세로부터 기사직위를 받았고 그의 이름에 경이라는 글자가 붙게 돼요.
최초로 기사직위를 받은 해적이 된 거죠. 그리고 1595년 드레이크는 27척의 선박을 이끌고 스페인의 식민지였던 파나마를 공격하는 등 국가에 충성하는 모습도 보였어요. 물론 개인의 약탈을 통한 재산 증식에 더 몰두했지만 말이죠. 이후 스페인의 무적함대를 칼레에서 화공으로 무찌르는 등 전공을 세운 드레이크는 영국의 국민적 영웅으로 대접받았어요. 이렇게 대항해 시대 초기의 해적은 결코 부정적인 의미를 띠지 않았죠. 당시 영국에서 해적은 조국의 적을 공격하면서 동시에 이익까지 얻는 멋진 사나이의 이미지로 그려졌어요. 그래서 이러한 초기 해적의 업적은 민중의 노래나 목사의 설교에서도 찬양되게 되었죠. 초기 해적 중 다른 유명 해적으로 버커니어가 있어요. 버커니어는 사람 이름이 아니라 17세기 전반에 카리브해에서 스페인 식민지의 선박들을 주로 공격한 해적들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버커니어들은 원래 서인도 제도에서 살아가던 프랑스의 출신의 개척민들이었는데 이들이 부유한 스페인의 상선을 노리고 해적이 된 거죠. 버커니어의 전성기는 1660년대로 알려져 있어요. 해적 활동으로 부를 축적한 버커니어는 포트 로얄이라는 곳으로 몰려들었는데 대항해 시대 개막 이후 17세기에 이르러 해운업의 중심지로 막대한 부가 흘러들었던 포트 로얄은 방탕한 생활을 일삼는 이들의 파라다이스 같은 곳이었다고 해요. 한편 버커니어들은 저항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악랄하다 싶을 정도로 잔인한 고문을 하는 것으로 유명해요. 단도로 포로의 몸을 난도질하고 칼날에 묻은 피를 빨아먹는 야만적인 행동을 보이기도 했어요. 유명한 일화로 롤로네라는 프랑스 버커니어가 한 포로의 심장을 칼로 도려내서 다른 포로에게 강제로 먹였다고 해요. 사람의 심장을 도려내서 먹게 하다니. 하지만 이런 롤로네의 잔인함은 다음에 소개할 해적 헨리 모건에 비하면 새발의 피라고 할 수 있어요. 롤로네가 프랑스계 버커니어를 대표하는 인물이라면 헨리 모건은 영국 출신 버커니어를 대표하는 인물이에요. 악랄함으로 따지면 헨리 모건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인물이었죠. 그는 점령한 도시에서 축제를 벌이고 포로들을 고문하여 이들이 숨긴 보물이 있는 장소를 찾아냈는데 이를 위해서라면 악랄한 고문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죠. 포로를 잡으면 손과 팔, 코, 귀 등을 자른 다음에 그 자리에 꿀을 발라서 나무에 묶어두었어요. 이렇게 하면 꿀 냄새를 맡은 벌레들이 꿀을 바른 부위에 몰려와서 사람을 쏘아댔죠. 심지어 손가락 발가락 사이에 불붙은 심지를 꽂아놓는다거나 칼로 마구 찌르는 식의 잔인한 고문은 서슴지 않았어요. 그중 가장 잔인한 고문으로 울딩이라는 것이 있는데 포로의 이마에 로프를 감고 조금씩 세게 죄는 건데 이걸 계속 하다 보면 극심한 고통은 물론이고 눈이 계란 모양으로 조금씩 튀어나온다고 하네요. 이런 울딩을 며칠에 걸쳐 천천히 진행했다고 해요. 너무 끔찍해서 상상하기도 싫네요. 하지만 이렇게 잔인한 해적들이 활개친 이 시기도 아직 소설이나 영화에 등장하는 해적의 전성기는 아니었어요. 17세기 말까지만 해도 해적들 속에는 민족주의가 남아있었죠. 이 시기까지 해적들은 자국 선박에 대한 공격은 하지 않았어요. 비록 정부로부터 허가받은 일은 아니었지만 적국의 선박을 공격하는 것이 애국이라고 생각하기도 했죠. 그러다 1710년을 기점으로 조금씩 기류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해적들을 제약했던 마지막 선인 민족과 조국을 넘어선 것이죠. 에드워드 잉글랜드라는 해적이 영국의 깃발을 단 해적선으로 영국 동인도 회사의 선박을 공격했어요. 이 사건 이후로 우리가 수많은 소설과 영화에서 접했던 해적들의 전설인 바솔로뮤 로버츠, 검은 수염과 같은 이들이 활동하던 해적의 전성기가 도래한 거죠.
이렇게 개막한 해적 전성기에서 가장 대표적인 인물 중 하나가 영국 웨일즈 출신의 해적 바솔로뮤 로버츠예요. 로버츠는 영화 피터팬의 악당 후크 선장의 모델로도 유명하죠. 그는 무려 400여 척의 배를 나포한 것으로 알려진 거물급 해적이었죠. 재미있는 것은 그가 해적이 된 게 자의에 의한 것이 아니었다는 점이에요. 로버츠는 해적이 되기 전 노예상인이었어요. 그는 노예무역을 위해 항해를 하던 도중 아프리카 가나 앞바다에서 해적들에게 나포되고 말았죠. 그를 나포한 해적 하웰 데이비스는 그에게 해적이 될 것을 강요했는데 이렇게 해적이 된 그는 검은 남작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죠. 그는 1720년대 초에 북아메리카와 남아메리카 해안에 걸쳐 항해하는 네덜란드와 잉글랜드의 상선을 약탈하고 프랑스령 마르티니크 섬에서는 프랑스 총독 소유의 전함까지 나포하는 엄청난 성과를 거두었어요. 이때 나포한 전함은 이후 로버츠의 기함 로열 포춘으로 명명하며 그 일대 선박들의 공포의 대상이 되었죠. 같은 해 6월 그는 영국 해군의 추격을 따돌리며 26척의 상선, 150여 척이 넘는 어선을 약탈했고 9월에는 세인트 기츠 항구를 공격해 정박 중인 상선을 나포했어요. 그의 업적 중 가장 큰 활약은 포르투갈의 보물선 나포였어요. 이 사건이 최고 업적인 이유는 로버츠가 수십 선의 보물선의 호위를 받는 보물선을 단 한 척의 배로 나포했기 때문이에요. 이 사건으로 로버츠는 포르투갈 왕에게 바쳐질 예정이었던 엄청난 양의 모피와 설탕은 물론 4만여 개에 달하는 금괴를 약탈했다고 해요. 이렇게 그의 행위가 점점 대담해지자 영국 정부가 직접 나서기 시작했어요. 1722년 영국의 스웰로우의 함장 첼로노 오글은 로버츠를 잡기 위해 오랫동안 추적 끝에 서아프리카 가봉의 로페즈 곶에서 정박 중인 로페즈 함대를 발견했어요. 오글의 함대가 발사한 포탄은 정박 중인 로페즈의 함대를 명중했고 이에 로페즈는 즉시 대응하여 스웰로우 호를 향해 돌진을 감행했죠. 하지만 당시 최강의 화력을 지닌 함포로 무장한 스웰로우 호에 로버츠의 로얄 포춘호는 상대가 되지 않았어요. 결국 로버츠는 날아오는 포탄에 맞아 산산이 찢겨 사망했죠. 그리고 로버츠의 부하들은 모두 체포되어 영국으로 압송당했는데 이들은 재판 끝에 54명이나 교수형에 처해져 템스강에 시신이 매달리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죠. 할리우드에서 제작되어 조니 뎁이 주연을 맡아 큰 인기를 끈 캐리비안의 해적에서 조니 뎁은 개성 넘치는 복장을 한 해적 선장 잭 스패로우 역을 연기했어요. 그런데 이 잭 스패로우의 실제 모델이 있었으니 그가 바로 18세기 초반 활동한 해적 에드워드 티치예요. 그의 사진을 보면 알겠지만 그의 별명은 검은 수염인데 이 검은 수염이라는 별명으로 더 많이 불리곤 했죠. 그는 영국 브리스톨 출신으로 커다란 키와 덩치를 가지고 있었는데 머리카락에 심지를 박고 불을 붙여 적에게 공포감을 심어주기도 했답니다. 검은 수염은 본래 영국 소속으로 영국 정부의 허가를 받아 적국의 배를 약탈하는 선단의 제독이었어요. 하지만 영국 정부가 해적 활동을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게 되자 본격적으로 그의 해적 활동은 시작되었어요. 그는 4척의 해적선을 이끌고 오늘날 미국 동부의 해안에 따라 40여 척이 넘는 배를 약탈했는데 항구 도시였던 찰스턴을 봉쇄하고 일주일 동안 이곳을 드나드는 선박들에게 통행세를 걷는 대담한 행동으로 명성을 떨치게 되었어요. 1717년 11월에 검은 수염은 26문의 함포를 탑재한 프랑스의 노예 운반선 콩코드호를 나포하고 그 배를 개조해 자기 해적단의 기함으로 삼은 다음 퀸 앤스 리벤지라고 이름 지었어요. 이렇게 그의 활동이 활개를 치자 영국 국왕은 사면을 조건으로 모든 해적 행위를 중단하도록 하는 특사를 보내기도 했죠.
이를 거부하고 지속적으로 해적 활동을 이어가던 검은 수염은 영국 해군 중위 로버트 메이나드가 이끄는 함대에게 꼬리를 잡히게 돼요. 로버트 메이나드가 이끄는 영국 수병들은 검은 수염의 해적선에 올라탔고 치열한 백병전이 이어졌죠. 이 전투에서 검은 수염은 5발의 총과 20번 이상 칼에 베어져 권총을 장전하던 중에 가다출혈로 죽었다고 해요. 그는 기이한 행동을 많이 한 것으로도 유명한데 웃다가 실수로 친구의 발을 총으로 쏴서 불구로 만들었다는 이야기도 있고, 또 검은 수염은 자신이 14번째로 맞이한 16살의 신부와 결혼한 후 선원들과 동침하도록 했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이들의 야만적인 행위를 보면 역시 악당은 악당인가 봅니다. 하지만 이렇게 잘 나가던 검은 수염을 끝으로 캐리비안의 해적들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말았어요. 영국과 스페인의 체계적인 해적 소탕으로 더 이상 해적들이 활개를 칠 수 없게 된 거죠. 이렇게 오늘은 카리브해 해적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소설이나 영화에서 이들 해적들을 낭만적으로 그려내고 있긴 하지만 이들은 서민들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고 국가의 큰 골칫덩어리였어요. 하지만 이들의 무용담은 매일 똑같은 하루를 살아가는 21세기 대중들에게 불만과 스트레스를 해소해주는 재밌는 소재거리가 되는 것 또한 사실이죠. 아무쪼록 그들의 자유분방한 삶은 부럽기도 하네요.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